안녕하십니까, 박준연 대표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의 금리 관련해서 FOMC 회의가 있었고 파월 의장이 아주 파격적인 그 코멘트를 하면서 지금 시장이 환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90% 정도 이상은 금리 인상은 끝났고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해줄 거다. 시장에서는 2분기 빠르면 3월에도 할 수 있다라는 멘트도 나오고 또 FOMC 쪽에서는 내년 하반기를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궁극적으로 파월 의장의 말을 100% 신뢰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하반기 들어서 제가 파월 의장 안 믿는다고 이런 유튜브 촬영도 하고 했었는데 실제로 지금 한 6개월 이상 그 금리를 동결하면서 계속해서 미국의 경기 상황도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멘트는 추석 전후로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서야 이제 언론에 공식적으로 내놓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실물 경기 지표들은 상당히 안정화된 아니면 경기가 침체되는 이런 신호들이 여러 곳에서 생기기 시작했다는 건 있었어요. 미국 쪽 채권 투자 전문가가 본인이 가지고 있던 국채 5%대까지 오를 때 다 매각했다라는 그 기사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전문 투자자들, 미국에서 실제로 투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미 발을 빼기 시작했던 거예요. 10월, 11월에. 근데 이제서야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는 그 얘기를 공식적으로 파월 의장도 얘기해주고 있는데 참 이런 부분은 안타깝습니다. 제가 보긴 그렇습니다. 파월 의장은 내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를 예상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투자 관점에서 보면 내년 3월이 우리나라는 버티기 힘든 정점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기 상황 정말 안 좋거든요. 더 거기에 곁들여서 미국하고는 다르게 우리는 중국의 경기 상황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중국이 지금 디플레이션 상황이까지도 얘기를 해요. 오히려 중국 같은 경우는 물가가 마이너스 물가예요. 말 그대로 짜장면 값이 1,000원 하다가 950원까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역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그 정도로 중국은 사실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최고의 교역국 중에 하나죠. 그 나라가 지금 침체해서 수출도 어렵고 경기도 안 되면 또 수입 물가도 떨어진다고 하면 우리나라 물가는 사실 걱정할 게 아니고 우리나라 경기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금융시장은 그래도 견조하게 안정되게 지금 꾸려가고 있다라는 언론 기사를 제가 이제 기재부 장관 인터뷰에서도 보고 했는데 사실 시장에서 보는 저는 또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저희 신탁사죠. 대형 신탁사들 지금 하반기에 지금 인력 구조조정하는 규모를 봐도 그렇고 지금 문제가 생긴 프로젝트들을 관리하고 있는 신탁사들의 자금 부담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근데 그게 이제 사실 언론에 나오지도 않고요. 건설사들 부도 상황, 일반인들 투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마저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어느 시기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버틸 수 있겠나, 현재 지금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아 보여서, 물론 이번 주 들어서 뭐 금감위원장인가요? 그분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뭐 PF 쪽도 부실 현장하고 뭐 꾸려갈 수 있는 현장, 그 프로젝트별로 나눠가지고 정리할 건 정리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조금 빨랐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PF뿐만 아니고 경기 전반적으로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내년 지금 미국 경기 오늘 아침에 발표된 거 보니까 1.4%예요. 내년 성장률이. 미국의 경기 성장률 1.4%면 좋은 수치는 아닙니다. 아주 나쁜 수치예요. 거기에 중국은 마이너스 경기 상황이고, 이러면 우리나라도 내년에 뭐 2% 정도 경제 성장률을 예상한다고 그러는데 글쎄요. 부동산은 실제로 여러분들 자산시장이잖아요. 그 자산 가치가 계속 오를까라는 것도 의문이죠. 금리 내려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경기 상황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뭐 투자자들도 당연히 쉽지 않은 상황일 거고, 그 부동산 시장도 그렇게 녹록한 시장은 아니다라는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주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조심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내년 선거 이후까지 선거 결과를 좀 보고 주택 매입하거나 이러신 분들한테는 좀 그때 시장 상황 봐가면서 투자 시점을 결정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또 상업용 부동산 좀 다르죠. 상업용 부동산 쪽은 지역별로 또 입지별로 또 여러분의 그 어떤 자본의 상황별로 아주 투자하기 좋은 어떤 시점이 오고 있다라는 표현을 또 드리기도 해요. 금리 인하가 우리나라 모든 대한민국 경제를 좌지우지한다, 이건 아닙니다. 이미 금리는 상당 부분 떨어져 있어요. 저희 지금 투자자분들, 올해 투자하셨던 분들은 1분기 빼고 2분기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신규 법인 설립 기준으로 해서 건물 사신 분들은 대부분 4%대 그 대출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내년도 상반기까지 하반기에도 뭐 4% 이하로 떨어진다, 그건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금리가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뭐 예전처럼 뭐 2%대 금리를 본다, 이건 뭐 그날은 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주 많이 떨어진다라고 해도 내후년에 3%대 중반 정도 보시는 게 이제 투자 관점에서 보면 금리 어떤 기준을 정하실 수 있는 기준 같아요. 그래서 3.5에서 4.5 정도로 금리는 보시고 투자를 계획하시는 게 맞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금리에 대해서는 너무 이제는 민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 기준금리 내린다 안 내린다, 이게 지금 이제는 시장에서 큰 이슈는 아니에요. 그래서 금리에 대해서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 경기 상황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는 게 투자를 잘 하시는 방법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월 의장님 별로 믿으실 분 아니에요. 일반인 분들은 파월 의장 믿고 투자하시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